상구보리의 자동차 여행의 김동성입니다. 여기는 저희 집 아파트고요. 지금 이 차는 제가 근래에 샀던 카이런입니다. 사실 뭐 맨날 주차장에만 있습니다. 여름에는 되게 많이 자주 타고 다녔습니다. 아이들하고 같이 타고 다녔고, 지금은 사실 좀 출장도 다니고 하다 보니까 많이 탈 일은 없어요. 뭐 근처에 갈 때는 제 소나타 많이 타고, 이 차를 제가 지금 이렇게 소개해 드린 이유는 판매하려고 합니다. 제가 트위지를 구매하면서 사실 차가 지금 4대가 되어 있습니다. 이 차하고 소나타가 있고, 그 다음에 또 주차장에서 <laughs> 잠들고 있는 스파크가 한 대 있고, 그리고 최근에 샀던 트위지가 있죠. 그래서 다 용도가 있긴 한데 제가 차 욕심이 좀 많습니다. 뭐 좋은 차는 아니지만, 좋은 차, 다들 좋은 차예요. 좋은 차인데 이제 비싼 차들은 아니지만, 그래서 일단 가장 활용도가 조금 떨어지는 이 차를 조금 정리를 할까 합니다. 그래서 물론 또 소나타도 처분을 할까라는 생각도 있습니다. 그래서 패밀리카를 또 하나 사긴 사야 되는데 어떡할까 고민하고 있고, 이 차는 말씀드린 대로 제가 구매해서 올 수리 다 했습니다. 전부 수리 다 했습니다. 일단은 가장 눈에 띄는 것으로는, 이 차는 2005년도에 출고된 카이런 하이퍼 최고급형 모델입니다. 이 2005년도 카이런 하이퍼는 뒷좌석 쇼크이 전자식이 아닙니다. 그래서 정비 차원에서 훨씬 좋고요. 그리고 사고가 없습니다. 사고는 없고, 한번 외관을 한번 둘러보자면 여기 엠블럼이 도망갔고, 전체적으로는 깨끗합니다. 사고 없고 완전 무사고차고, 타이어 제가 교환했고요. 중고 타이어지만 중고 타이어 교환했고, 뭐 운행하는 데 있어서 뭐 이상이 있다거나 뭐 지금 하체가 뭐 문제가 있어서 수리를 해야 된다거나 그런 거 전혀 없습니다. 이런 데 약간 생활 기스들이 좀 있고요. 부식이 없다는, 이 차의 장점은 부식이 없다는 점, 그리고 요런 데 좀 생활 기스들 요런 데 좀 들어간 부분은 있지만 전체적으로는 깨끗합니다. 타이어도 많이 남았고, 브레이크 로터나 이런 부분도 다 새 걸로 교환됐고요. 그리고 뭐 했지? 뭐 많이 했습니다. 엔진 마운트, 미션 마운트 교환했죠. 그 다음에 미션 오일 교환했죠. 미션 오일 필터 갈았죠. 그 다음에 자동차 검사 받았죠. 후방 카메라 내비게이션 작업해서 달았죠. 그 다음에 디퍼런셜 오일 교환했죠. 엔진 오일 교환했죠.
또 뭐 했지? 뭐 워터펌프 교환했죠. 냉각수 교환했죠. 브레이크액 교환했죠. <laughs> 뭐 생각이 다 안 나네. 다 완료했습니다. 요런 데도 약간 좀 상처는 있지만 생각보다 험하진 않습니다. 이게 뭐 지금 오래된 차고 24만 킬로를 탔지만 생각보다 험하지 않습니다. 차는 험하지 않고 비교적 깨끗한 편이에요. 이런 데도 약간 저기 상처는 있고 여기도 상처가 있다. 그러니까 이게 은색이라서 그렇게까지 막 표시는 안 나요. 그리고 일단 엔진 컨디션 매우 좋고 누유는 전혀 없습니다. 누유 전혀 없고 에어컨 잘 나오고 히터 잘 나오고. 네, 크게 수리할 때, 지금 수리할 때는 하나도 없습니다. 지금 완벽하게 수리를 정비를 했고 또 사륜 완벽하게 작동을 잘 하고요. 주행 감각도 굉장히 괜찮습니다. 주행 감각도 굉장히 괜찮고, 제가 저기 내비게이션 거치는 뭐 걸거덕거리도 안 했고,
봄에 온천 여행 간 게 마지막 가족 여행이라서 오래 계획한 만큼 큰 맘 먹고 처음으로 해외여행 가기로 한 거죠.
지금 주행거리는
이번 여행이
24만 9,900, 뭐 25만 킬로 가까이 탔습니다. 근데 정말 괜찮습니다. 빈말 아니고 괜찮고요. 라디오 잘 나오고, 이 버튼이 조금 잘 안 먹긴 하지만,
아, 한복 찾아. 어머, 갑자기 한복은 왜? 아, 저기
이게 파워 버튼이 잘 안 먹긴 하지만 그냥 소리를 줄이면 됩니다.
해외 가는 비행기
아, 근데 비행기 저기 주파수 잘 잡히고요.
한복.
주파수 잘 잡히고 라디오 잘 나오고 에어컨 잘 나오고,
그럼 매달 나가는 보험료도
네, 그렇고 이륜 사륜 이거 잘 작동 잘 하고요. 사륜 로우도 잘 들어가고
우리 집 보험 정말
사륜 잘 되고 열선 잘 들어오고요.
노후자금도 마련하지 못하고
미션도 굉장히 괜찮습니다. 미션도 잘 작동하고 메모리 시트 잘 작동하고요. 뭐 윈도우 스위치 같은 거 잘 작동하고, 작동 안 하는 게 하나 있긴 있습니다. 여기 그 전동 접이가 이쪽은 안 먹어요. 이쪽은 됩니다. 아마 이쪽 기어가 아마 지금 뭐가 손상이 됐거나 한 것 같고, 근데 뭐 사실 고치는 게 크게 의미가 없어서 교환 안 했습니다. ESP 달려 있고요.
많죠.
뭐랄까요, 생각보다 괜찮습니다. 차가 생각보다 괜찮아요.
썬루프 잘 작동하고. 혹시나 차 사륜구동차 좀 편하게 타고 다니실 분이 계시면 이 차 추천합니다. 뭐 제가 꼭 이 차를 팔아야 돼서가 아니라, 아, 나 기름 뚜껑을 열고 있네. 이 차를 꼭 팔아야 돼서가 아니라 추천할 만합니다. 뭐 정말 제가 수리해야 될 때 다 수리해 놨거든요. 제가 150만원, 한 170만원 들였네. 170만, 한 180만원 들여서 수리 다 해놨습니다. 180만원 들여 수리 다 해놨고, 냉각수 교환했죠. 워터펌프 다 교환했으니까. 터빈 상태 좋고, 어디 오일 새는 데 없습니다. 사고 없고, 워터펌프 제가 교환했거든요. 인젝터 상태 좋고, 미미 저기 보시면 저기 미미 교환했거든요. 미미 교환했고, 지금 상태는 솔직히 자동차의 관리 상태로 보면 완벽합니다. 약간 좀 라이트가 약간 좀 갈변을 하긴 했지만 뭐 이건 뭐 차의 성격으로 봤을 때는 크게 문제될 만한 부분은 아니라고 생각하고, 승차감도 괜찮고요. 네, 솔직히 제가 100만 원에 사가지고 한 180만 원 가량 수리를 했기 때문에 뭐 본전 생각을 하는 거는 조금 욕심 같고, 210만 원에 판매하겠습니다. 그래서 뭐 사실 솔직히 전 그래도 많이 손해가 되고, 뭐 근데 차 사서 파는 때 손해 안 보고 판다는 거는 거짓말이고, 네, 필요하신 분 계시면 이 차 구매하세요. 굉장히 괜찮습니다.
일단 뭐 사실 더 드릴 말씀도 없고, 이 차는 만약에 생각이 있으시면 굳이 솔직히 안 내려오셔도 됩니다. 탁송으로 그냥 받으시면 돼요. 이전은 제가 해서 보내드리겠습니다. 탁송해서 받으시면 되고, 만약에 진짜 차 보고 결정하시겠다 싶으시면 얼마든지 내려오십시오. 내려오셔서 오박사 카센터에 차 띄워보시고 하체 누유 없습니다. 부식 없습니다. 보시고 가시고, 솔직히 <laughs> 굳이 시간 소비할 필요 없습니다. 외관 뭐 아까 말씀드린 대로 좀 그렇게 쿡쿡 들어간 데 있지만 교환도 없고 사고도 없고 부식도 없습니다. 잘 나갑니다. 뭐 떨거나 하는 거 없습니다. 그리고 뭐 제가 가지고 가서 타이어도 갈고 다 교환했기 때문에 괜찮습니다. 지금 수리할 때 진짜 하나도 없습니다. 수리할 때 하나도 없습니다. 키도 두 개 있습니다. 하나는 리모컨 키 제가 새로 산 거고, 이거 리모컨 키 제가 샀거든요. 쌍용 부품 대리점 가서 샀고 등록하고 돈 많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는 리모컨이 안 되는, 원래 리모컨이 되는 키인데 부셔져 가지고 리모컨이 안 되는 그냥 스페어 키 하나 더 드릴 겁니다. 210만원. 솔직히 진짜 가격 대비 괜찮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소나타도 일단은 제가 판매를 올려볼 생각입니다. 소나타도 솔직히 수리 다 했거든요. 소나타는 좀 이따 찍고 좀 귀찮으니까. 아이고 아이고. 알았어 알았어. 네, 아유, 시끄럽다. 그래서 생각이 있으신 분들은 연락 주세요. 아, 진짜 빈말이 아니라 괜찮습니다. 정말 리모컨 잘 되고요. 네, 뭐 진짜 수리 제가 다 해놨기 때문에 와서 마음에 안 들면 차비들 드리겠습니다. 전화가 오시네. 연락 주세요.